안녕하세요, 또부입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펫들이 있습니다. 이번에 0.1%짜리 새도 등장을 했거든요. 한번 이 펫들의 능력이 어떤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Let's go! 자, 첫 번째 들어가 Blackbird. 옵션은 알을 부화를 시켰을 때 1에서 3 나이가 증가해서 태어납니다. 여러분들, 이거 타조랑 똑같아요. 타조도 1에서 3 랜덤으로 나이를 up시켜서 부화시켜주거든요. 그러면 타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좀 아쉽습니다. 자, 두 번째 뻐꾸기고요. Lucky Harvest. 자, 회수죠. 작물을 회수를 하면 2.58 확률로 씨앗을, 3배의 씨앗을 획득을 한다는데, 그런데 중첩 확률은 12%밖에 안 된대요. 12%의 3배? 너무 구린데? 잠깐만. 혹시 이거 꽉 채워놓고 12% 확률이라도 리미티드 씨앗 같은 것도 되나? 그게 궁금하네. 리미티드 씨앗도 혹시 회수를 하면 이게 먹히는지가 약간 궁금하긴 하네요. 왜냐면 리미티드 씨앗에 대한 뭐 그런 건 따로 없어요. 리미티드 씨앗이라던가 뭐 희귀 씨앗 같은 거 회수했을 때 이 먹히는지 안 먹히는지 궁금하긴 한데, 문제는 12% 확률이라서 굉장히 낮아요. 아마 실험하기에는 굉장한 시간이 소요될 것 같아서 요거는 그냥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브라운 올빼미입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활성화된 펫 모두 초당 0.2 경험치를 얻습니다. 1초당 0.2 쩝쩝쩝. 아, 굉장히 낮네요. 좋은지 모르겠어요. 지금까지 송 3개를 봤는데, 왜 굉장히 전부 다 구립니다. 다 복사 붙여넣기 한 펫들이에요. 자, 네 번째. 자, 우리 귀엽고 깜찍한 황금새거든요. 한번 볼게요. 골드 핀치고요. 49분마다 15% 확률로 Gold Sparkle이라는 변이를 발라줍니다. 49분? 엄청 긴데 심지어 15% 확률이에요. 이 배수가 굉장히 높을 수도 있거든요. 한번 몇 배 정도 올려주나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기대가 되긴 하네. 49분이면. 너무 기니까 이거는 mimic으로 써야겠다. 하나, 둘, 셋. 자, 보여줘? 아, 발렸다! 야, 여러분들 지금 발렸어요. 황금 색깔 미쳤다. 보여요? Gold Sparkle? 자, 이거 몇 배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Gold Sparkle. 자, Gold Sparkle. 과연? 핫!
500배! 500배 미쳤는데요? 무조건 얻어야겠는데? 현재 나온 것 중에서 제일 높아요. 500배. 변이 500배 미쳤어요. 자, 한번 들어보자. 우와, 이렇게 움직이는 거 봐봐. 우와, 미쳤다. 놔둬보자. 오, 색깔 보세요. 우와, 미쳤다. 자, 대망의 0.1%짜리 뚱뚱한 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근데 요 새를 지금 제가 못 구했어요. 0.1%라서 이게 알을 계속 뽑고 경매장까지 돌아다녔는데 이거 구할 수가 없더라고요. 알려진 중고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보게 되면 좀 어이가 없습니다. 보세요. 5분마다 귀여움을 <laughs> 이용해서 알을 더 빨리 부화를 시킨대. 모든 알의 부화 시간이 150초씩 빨라진답니다. 그리고 부화 단축 효과가 2.65배로 증가할 확률은 30%예요. 이거 진짜 얼탱이가 없다 이거. <laughs> 이 친구가 5분마다 귀여움을 이용해서 이 알을 150초 단축을 시켜준대요. 부화하는데. 그리고 운이 좋은 30% 확률이 발동을 하게 되면 이 알이 단축 효과가 2.65배로 빠르게 해준다는 거죠. 나쁘진 않네. 그러면 이거 그 독수리보다 훨씬 좋은데요? 이거 문어 복사가 안 된다는 말은 없어. 만약에 문어가 복사가 되면 개사기일 것 같긴 해. 알 부화시키는데 개사기인 것 같긴 한데 15초마다 150초가 줄어준다 생각해봐. 나쁘진 않네요. 진짜 나쁘진 않다. 이번 펫은 요거 이 황금새는 무조건 구하세요. 500배면 이거 무조건 구해야 되는 거예요. 100배도 진짜 핵사기인데 500배다? 이거는 무조건 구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촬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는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가겠습니다.